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타자고의 람보입니다.
림보.
오늘은 강원도 홍천군에 있는 SONO 펠리체 승마장에 왔습니다.
왜 온 거죠?
저희가 왜 왔냐면요, 2022년에 제1회 SONO 펠리체 시합을 구경 왔습니다.
뭐 할 거죠?
뭐 할 거냐면요, 저희가 몇몇 선수들의 인터뷰를 한 다음에 저희가 그 인터뷰한 선수들을 시합 영상을 통해서 중계를 할 컨텐츠를 하려고 왔는데요. 저희가 첫 중계이기 때문에 저희가 잘 못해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90클래스 경기를 뛰는 이겸 선수를 한번 모셨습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현재 JB stable에서 승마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겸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SONO 시합 때 90클래스 때 새로운 말이랑 이제 첫 경기를 뛴다고 하셨는데 그 새로운 말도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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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요번에 새롭게 데려온 말은 이제 12살이고 그랜드 세놀이라는 warm blood인데요. 네, 현재 장애물 마필로 저랑 호흡을 열심히 맞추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색깔은 검정색인가요?
네. 네, 까만색이죠. 완전 시꺼먼 색깔. 네.
완전 상남자 스타일로 섹시한
네, <laughs> 아유,
선수가
말이군요.
<laughs> 네.
아, 네.
네, 어제 연습 때 되게 좋아 보이셨는데 오늘 말이랑 선수님의 컨디션이 어떻게 될까요?
네. 네네. 오늘 아침에 안 그래도 확인을 해봤는데 그랜드 세놀도 되게 컨디션도 좋고 저도 어제 되게 푹 잔지라 서로 지금 컨디션이 좋아서 오늘 경기가 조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느낌으로 오늘 타실 마음인지.
네. 어제는 아무래도 좀 시합 경험도 많이 없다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되게 화려한 장애물에서 되게 많이 서게 됐는데 오늘은 그래도 장애물을 부신다는 마음으로 제가 한번 끝까지 한번, 네, 그렇게 한번
네. 아, 네. 아, 그렇죠. 오늘 한번 끝까지 한번
네.
해보겠습니다.
내가 돌진을 해보겠다. 네, 오늘 아, 네.
아, 그럼요. 호랑이의 기운으로 제가 한번.
2022년 호랑이 기운으로.
호랑이 기운.
<laughs> 자, 알라하자!
네.
파이팅!
아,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인터뷰했던 JB stable의 이겸 선수입니다. 네, 마명은 그랜드 세놀이죠.
네, 검정색 말을 타고 아주 멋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까 그 파이팅의 포부처럼 아자아자 파이팅처럼 오늘 처음 타는 말, 그러니까 이번에 첫 시합으로 나간 말 같고 좋은 성적 있길 바랍니다.
꼭 오늘은 장애물을 정말 잘 부실 수 있도록 네, 화이팅!
무감점을 뛸 수 있도록 저희도 다 같이 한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렇죠. 인사 아주 씩씩하게 멋있었습니다.
네.
근데 오늘 워낙 날씨가 바람도 많이 불고 또 아까 제가 말했던 것대로 너무 춥기 때문에 일단 말들이 너무 좀 예민해요.
사실 네, 지금 다 대체로 전반적으로 좀 예민한 경향이 있는 것 같지만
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말이 예민하다 보면 선수들도 같이 예민해지거든요. 왜냐면 이게 말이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말도 감정도 있고 또 자기가 막 놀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사람이 또 그런 면에서 같이 또 예민해지긴 합니다. 그래도 오늘 이겸 선수 침착하게 무감점 뛰기를 기도하면서, 네,
하지만 1번 당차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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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리듬에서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따단.
다리 쓰고 연결해야 돼요. 그렇죠.
오, 네, 멀리서 잘 뛰었어요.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네, 그래도 이견 선수가 자신 있게 딱 앉아서 다리 쓰면서 잘 넘겼습니다.
네.
그대로 2번 장애물.
2번 라인.
그렇죠. 잘 뛰었습니다.
네.
네, 5, 6, 7, 8 끝까지 치고 그렇죠.
네.
네, 아주 잘했습니다. 지금 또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그래도 이견 선수 차분하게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네, 지금 엄청 강풍이 불고 있죠.
네.
네.
네, 쑥닥쑥닥 장애물 잘 넘었네요. 이제 보라색 나비.
네, 그 다음에 이제 보라색 장애물장, 말이 약간 무서워할 수 있는 장애물이죠.
네.
그렇죠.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보다 훨씬 좋아요, 지금 경기 플레이.
네, 그대로 이제 네, 물결 장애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네, 이견 선수 다리 딱 쓰면서 연결하고 다리 쓰고 그렇죠.
다리. 네.
아주 좋아요 지금.
오늘 전반적으로 너무 좋아요. 정말 부시고 있습니다, 지금 시합.
그러니까요. 이게 처음 타는 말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지금 좋은 호흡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아주 마무리까지 좋은 무감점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슈퍼마리오 장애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다리 쓰면서 아.
슈퍼! 확실히 말이 조금 이제 spooky한 장애물에서 살짝 놀라는 경향이 있지만, 하지만 우리 이겸 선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잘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아주 안타깝네요. 아, 정말 원래 사실 이제 후반 정도 되면 말도 이제 어느 정도 RPM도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말이 이제 저는 물고 이게 되게 생각보다 단조로운 장애물이라 그냥 잘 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이 말이나 첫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호흡을 더 맞추고 많은 경험을 하면 훨씬 더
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라인. 네. 아, 네.
마지막 장애물까지 해서 잘 뛰었습니다. 네, 어제보다 좋았어요. 근데 앞으로도 경기가 더 많기 때문에 우리 이견 선수 그랜드 세노가 함께 호흡 잘 맞추시고 다음 경기도 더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도하면서 그래도 어제보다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네, 어제보다 훨씬 라인 이런 것도 깔끔했고요.
네, 그렇죠.
네, 그 장애물에 대해서 spooky한 경향도 살짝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이견 선수. 네, 안녕하세요. 김예린 선수를 모셨습니다.
네, 저는 22살이고 소노펠리체 승마클럽에서 운동하고 있는 김예림입니다.
네, 아직 부끄부끄한 22살 김예린 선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제 경기에 무감점을 뛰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실수도 많았지만 무감점 뛰어서 너무 기뻤고
네.
기뻤고, 네, 행복하고 너무 좋죠?
<laughs> 기뻤고 <laughs> 네, 행복하고 네.
그렇죠. 그 마음을 한번 표출해 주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90경기가 있는데 어떤 작전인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성적보다는 플레이랑 이쁘게 타는 걸 중점적으로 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뭔가 내가 입상을 하는 것보다 말과 교감을 해가지고 뭔가 이쁘게 호흡을 맞추면서 한 발 한 발 해가지고 이쁘게 시합을 뛴다는 각오죠?
네. 호흡을 맞추고. 네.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참가번호 13번 김예린 선수가 입장했습니다.
아까 인터뷰했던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이 김예린 선수도 여기 소노펠리체에서 운동하면서 지금 이 말이랑 다이어리라는 흰색 말을 가지고 열심히 호흡을 맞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말 이름은 카렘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마이랑 김학의 색깔이 아주 찰떡궁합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너무 일단 시작 벨은 울렸고요.
쑥덕쑥덕입니다. 네.
어차피 45초 안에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아직 여유는 있습니다. 김예린 선수.
네, 차분하게 시합을 진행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뛸 경기가 워낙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이쁘게 타기 위해서 하는데, 아, 네, 말이 조금 놀래네요.
네, 날씨에 제가 보기엔 약간 살짝 예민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이렇게 갑자기 기온적으로도 떨어져 버리면 말들이 약간 힘이 차거나 예민해질 수가 있어요.
1번 향해서 네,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좋은 그라운드 리듬으로. 그렇죠. 말이 약간 조금 그렇죠. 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김예린 선수 포기하지 않고 네, 끝까지 컨트롤하면서
네. 2번 장애물을 살짝 빼면서 들어가는 라인이 아주 좋았어요.
그렇죠. 네. 이번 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네.
네. 다시 앉고.
네, 잘 따라갔어요.
그렇죠. 아, 말이 약간 힘이 찼지만 그래도
네. 4번 장애물이 있어서 네. 쑥덕쑥덕. 네, 잘 나왔어요, 장애물.
그렇죠. 그 다음에 앵글 이제 나비 장애물 향해서 갑니다.
보라나비.
그렇죠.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예린 선수 페이스도 좋아요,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요.
끝까지 이제 자, 파도 장애물 향해서 제발.
포기하지 말고. 아, 네.
아, 저가 아주 진땀이 흐르네요. 저가 왜 이렇게 긴장이 되는지.
그러니까요. 제가 더 긴장이 돼요. 시합 뛰는 것 같습니다, 제가.
네. 그렇죠. 이제 7번 장애물, 럭키 7 장애물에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7번, 그 다음에 8번 앵글 잘 잡으면서.
슈퍼 마리오 장애물이죠.
그렇죠.
마리오 장애물. 아, 통과.
네, 또 멀리서 네, 아주 잘 비월했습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 라인만 남겨두고 있죠.
그렇죠. 김예린 선수 워낙 이렇게 이쁘게 타기 위해서 지금 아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그렇죠. 오, 무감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승마계 꿈나무 저희 유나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정윤아고요. 남서울 승마장에 다니고 있어요. 나이는 12살입니다.
그리고 우리 유나 선수 이번 시합이 첫 경기잖아요.
네.
첫 경기인데 어제 몇 등 하셨죠?
어제 1등 했어요.
1등 했죠. 그렇죠. 우리 1등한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1등이요. 네. 아니, 제 생각도 못했었는데.
네. 아, 네.
아니, 생각보다 갑자기 시간이 잘 맞아가지고.
아, 이렇게 벌써부터 겸손까지 하면 이거 올림픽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아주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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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유나 어린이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
아, 저는요.
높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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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물도 나가면서 상도 많이 땄으면 좋겠어요. 네. 이름만 부르면 다 알 것 같은 선수.
아, 다 알 것 같은 선수?
네.
오, 그러면 저만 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아, 맞죠.
아, 그렇죠. 아, 역시 감사합니다, 유나 선수. 또 강태 코치님한테 감사한 영상 편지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부끄러워도 카메라 보면서 한번 가겠습니다.
코치님 덕분에 제가요 80 클래스에서 막 메달을 딸 수 있었으니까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가르쳐주세요. 파이팅!
오, 역시 유나 선수가 제일 파이팅 구호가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원래 제가 흥이 많아요.
아, 흥이 너무 많으시구나.
부끄러운데?
아, 제로투로 가시는구나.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펑!